에어컨 가격이 점점 비싸질 거라는 소식에 캐리어 매장에 방문했습니다. 처음엔 창문형에 관심이 있었는데 소리가 너무 크다고 그래서 벽걸이형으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보이는 건 21년형이고 제가 구매한 건 22년형 인버터 모델입니다. 작년부터 에어컨에 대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의 기준이 높아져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구매를 하긴 했으니까 꼭 알고 있어야 할 추가 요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낸 것은 실외기를 거치할 수 있는 앵글에 대한 추가 요금인데요. 앵글은 집 크기에 따라서 요금이 차이가 나고, 두 번째는 에어컨에서 나오는 물을 하수구까지 연결해주는 드레인 호스를 설치하는 것인데요. 드레인 호스는 미터당 가격이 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총 13만 원의 추가 요금이 발생했습니다. 혹시 이어폰을 끼고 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소리를 정말 작게 줄여놨는데요. 두꺼운 시멘트랑 창틀을 뚫는데 시간이 제일 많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짠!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가 됐습니다. 소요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생각보다 정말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실리콘으로 구멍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막아주셨고 이런 드레인 호스도 다 꼼꼼하게 찝어주셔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에어컨 코드는 꼭 단독으로 꼽아야 하는 거 아시죠? 멀티탭에 꼽으면 멀티탭이 녹아내리는 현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 제가 모르고 꺼버리는 바람에 기사님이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셨습니다. 실외기가 잘 돌아가는지 물이 잘 빠지는지 그런 걸 확인해 주셨고, 여름에는 차광판으로 에어컨 실외기를 가려주면 전기요금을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22년형 신상 모델인데 이렇게 방향 조절을 수동으로 하는 거더라고요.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다행히도 잘 쓰지 않는 기능이라서 이런 부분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사님이 친절하게도 양손으로 이렇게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손수 알려주셨는데요. 참고로 에어컨을 열 때 수동으로 에어컨 문을 조절을 하면 50%는 닫아야 종료를 했을 때 정상적으로 닫힌다고 하니 에어컨을 처음 설정해 놓은 그대로 가만히 두고 사용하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